딸기. 그래, 좋잖아. 나가자. 가자. 가자.
딸기 우리 갈게.
<laughs> 올 거잖아. 이리 와. 올라와. 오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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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짜짜. 아짜짜.
도와줄까?
아니, 옳지. 옳지. 아니야. 옳지. 어. 가자. 아니야, 가자.
물은?
아, 맞다, 물.
물 내가 챙길게, 여보.
여기. 아. 그치, 가득 가득.
이거 조금씩 조금씩 편집해서 쓰면 되겠다, 그치? 여보 말대로 준비 과정에서부터 안 하는 것까지 해가지고.
맞아. <laughs> 가자. 가자. <laughs> 야! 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 이리 와. 누구 온다. 딸기 엄마한테 와. 응, 잠깐만. <laughs> 다 왔죠? 응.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
덥지도 시원하지도 않은 날씨.
맞아. 일로 가자. 옳지.
딸기가 너무 크다. 딸기 버려줘.
응.
진짜 많이 아껴둔
맞아. 곳곳이 보이더라. <laughs> 물 주고요.
아니 근데 우리 어제도 나왔던 것 같은데 그새 이렇게 많이 자랐어? 여기가 이렇게 높았어, 풀들이?
그러게.
좀 이상하다?
<laughs>
어, 나 휴대폰도 안 가져왔네?
여기 있잖아요, 먹고.
아, 그러네.
<laughs> 응한다, 응한다.
딸기 물? 물? 물 먹을 척?
벌써?
약간 반응 보인다. 좋아한다. 많이 먹네.
뭐야, 머리에 뭐가 있네? 아, 얘 아까까지 바나나 물고 있다가 물 안 먹었잖아.
벌레가 뭐.
힘든가?
딸기 물?
앞다리가 저릿저릿한가?
<laughs> 딸기 힘들면 물? 물? 물?
아직, 아직.
조금 뿌예. 뿌옇게 보이긴 해. 딸기?
딸기 물 먹을래?
물? 물 줘?
네. 딸기 물 먹자.
좋아한다, 좋아한다. 여기다 줘. 그래. <laughs> 더 먹어, 얼른 먹어.
그만?
물 더 먹어. 내가 안 주니까 아는 척 해준다고?
됐어?
<laughs> 아이.
끝? 가자.
가자.
<laughs> 아, 창피한데?
<laughs> 이제 집에 가자. <laughs>
마지막으로 한 번 더 따지 않아?
<laughs> 물 줘?
딸기 물 먹을래?
다 왔지만.
딸기? 응? 안 먹어? 뭐야? 뭐야?
거기서 스탑 스탑.
너 발이 더럽잖아요.
도와줄게.
응. 내가 할게?
할 수 있어?
응.
그럼 안녕. 풀고 오세요.
딸기 일로 와. 발 닦아야 돼, 이 녀석아.
<laughs> 힘들어. 발 닦아줄게.
빨리 빨리 빨리.
오케이.
산책 끝.